안녕하십니까, 로또 체리입니다. 어, 영상 하루 건너뛰고 내일 올릴까 했는데 그냥 가서 용지 특이한 거 있나 찾아보다가 있어서 그냥 자동 화요일 그 네 장 이십 게임 구매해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해뜰날 일 타부터 사 타 용지와 또 같은 장소 해뜰날 거 화요일 자동 어, 네 장 이십 게임 어, 토탈 그러니까 어, 사십 게임이 되네요. 자, 보겠습니다. 저는 길게 설명 안 하죠. 여러분 캡처하셔서 보셔요. 자, 넘어갑니다. 두 번째 용지 갑니다. 자, 회원들 오시고 계시는데 어, 멤버십으로 가입해 주신 회원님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카톡방에 오신 회원님들 감사합니다. 제가 해야 될 것은 뭐다? 번호 열심히 찾아서 상위 당첨, 상위 당첨 나오게 해야 되는 거죠. 삼 등 기본이고 이 등, 일 등 나오게 만들어야 되는 거죠. 제가 알기로는 지금 회원님 중에서 이 등 이상 나온 것 같은데 뭐 용지를 안 보여줘서 그게 이 등인지 삼 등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제 잠깐 카톡방에서 얘기를 하신 것 같은데 그게 이 등인지 일 등인지 삼 등인지는 얘기가 없으니까 전혀 모르겠습니다. 자, 그 다음 또 이제 세 번째 용지 갈까요? 캡처하셔요. 자, 제가 그 끝수표요 정리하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번호가 사월 첫 주째부터 오월 첫 주 차 빼고는 매주 한 수씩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매주마다 번호를 찾아서 올려드린 게 아니죠. 한번 영순위 번호 그 강조하면 그 번호가 돌아가면서 나오죠. 사월 달부터 오월 첫 주 빼고 칠 주 동안 줄기차게 나오고 있습니다. 저를 자신감 있게 만들어준 게 바로 그 영순위 번호였습니다. 영순위 번호 찾기도 쉽고 보기도 쉽습니다. 누워서 뜬먹기입니다. 끝수만 정리하면 되는 겁니다. 저 패턴 안 찾죠? 저 막 여러 가지 있는 거 안 찾죠? 요즘 끝수밖에 얘기 안 하죠? 아니, 거기서 나오니까 끝수밖에 얘기할 게 없답니다. 하고 싶어도 할 게 없어요. 그래서 안 하셨던 분들은 끝수 정리하시고, 끝수 정리를 해놓으면은 여러분께서 그 알게 되시면은 여러분께서도 또 하지 말라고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요? 그 번호들이 나오니까 기가 기똥 찹니다. 어떻게 참 기똥을 찰까요? 기가 똥을 찰 수 있나요? 못 차죠. 아주 환장합니다. 정말로.
그래서 오셔서 배우시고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번호가 나오니까 어떻다? 자, 오월 이 주차에 번호 두 수가 나왔어요. 영순위 번호가. 그게 구 번하고 이십 번 주요 칠수. 요즘 주요 칠수도 얘기 안 하죠? 왜 그거보다 더 센 번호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주요 칠수도 한참 밀렸습니다, 지금. 근데 그 두 수가 나왔어요. 거기서 번호 한 수 찾아서 삼 수 반자동 때려주면은 운 좋으면은 일 등, 이 등 나옵니다. 참 식은 죽 먹기입니다. 여러분 여섯 수 찾아서 육 수 조합해서 만들라고 하시잖아요. 그죠? 아, 저도 못합니다. 저도 못해요. 제가 오죽하면 그 안에다 칠수로 넣으려고 하겠어요. 그게 쉬울 것 같죠? 안 그래요. 정말 어려워요. 고수분들이요, 어쩌다 일 등 한번 나올 수는 있지만 그게 매년 나오나요? 매달 나오나요? 아니죠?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그, 그 육수를 찾는다는 건 진짜 거의 신의 영역 같아요. 하지만 뭐다? 한두 수, 삼수 정도. 삼수만 찾고 삼수만 찾는다면 반자동 돌릴만 하죠. 하지만 삼수 찾기가 여러분 쉽던가요? 저 어려워요. 저 그 정도는 안 됩니다. 매주 삼수, 번호 육수 중에서 매주 삼수를 찾아간다? 그 사람은 신입니다. 신. 매주 번호를 자신 있게 삼수 찾는 사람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매주 삼수 이상 찾으면은 그분은 매주 일 등, 일 등은 아니지만은 이 등, 삼 등은 매주 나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분은 신입니다. 신. 매주 여섯 수 중에 삼수를 찾는다? 신입니다. 자신 있게 딱 삼수 찾는 게 백 퍼센트 나온다고. 그분 신입니다. 그분은 그 삼수 찾아와서 반자동 때리면은 항상 사 등은 기본이고 채야 못 맞은 게 사 등입니다. 삼 등, 이 등 나오는 겁니다. 대단한 겁니다. 그거 저도 못합니다. 그거 진짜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걸 저도 어떻게 찾아서 넣으려고 하는 겁니다. 제 목표는 그렇죠? 포벌까지 포함해서 그 칠수 칸에다가 칠수로 넣으려고 하는 겁니다. 메인 번호 제가 넣을지 안 넣을지는 모릅니다. 그게 제 목표랍니다. 하지만 자, 오시는 회원님들, 자, 영순위 번호 나오고 있어요. 정리 안, 안 하신 분들은 모릅니다. 그게 나오든지 말든지 내가 뭔, 내가 뭐, 내가 알게 뭐야. 정말 나온가? 나온지 어쩐지도 관심 없을 겁니다.
하지만 정리하셨던 분들은 나옵니다. 나오니까 자신 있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것도 사월 지금 첫 주차부터 오월 첫 주차 빼고 지금 칠 주 동안 나오고 있어요. 오월 이 주차에는 두 수가 나왔답니다. 그 번호에서 한 수만 더 찾아서 삼 수 반자동 과감히 질러보면 일 등은 좀 어려울지 모르지만 이 등은 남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뭐다? 그런 기회가 일 년에 한 번에 오는 게 아니란 얘기입니다. 자주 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마지막 주차도 번호가 어떻게 나왔다? 제가 말하는 영순위 번호 하나, 육 번, 그게 주요 칠수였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영순위 번호가 그게 이월이 됐죠. 삼십팔 번. 그죠? 그 중에다가 하나 번호 더 찾았고 삼수 반자동 때렸으면 또 아, 사 등은 기본으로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그런 기회가 자주 온다는 얘기입니다. 어쩌다 한번 일 년에 한 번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자신 있게 말한 겁니다. 그 자신감을 갖다가 회원님들에게 드리려고. 남들보다 한 수 두 수는 먼저 자신감 가지고 덤벼듭니다. 아, 사람들 개인 대 개인 맞짱 뜰 때 손에 어떤 무기 들고 있는 사람과 직접 맨손으로 싸우는 사람 누가 유리할까요? 그게 유단자, 운동선수가 아닌 이상은 당연히 손에 뭐가 들고 있는 사람이 유리하죠. 그건 물어볼, 그건 물어볼 얘기가 아닙니다. 자, 화요일, 화요일, 자, 해뜰 날, 자, 다 자동 올라갑니다. 그래서 오실 분들은 가감히 오시기 바랍니다. 저희 회원님 한번 오셨는데 한 키가 와 뽑으셨어요. 대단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분 수동도 하고 반자동 하셨어요. 그래서 이수는 좀 어렵습니다. 예전만큼 반자 안 붙습니다. 자, 그래서 삼수 찾아서 반자동 때리는데, 아, 이왕이면은 어, 거주하는 곳이 좀 명당이면 더 좋을 것 같고, 아니면 명당에다가 운까지 따라주면 더 좋고, 거기다가 자금까지 있어주면 더더욱 좋고, 더더더, 그죠? 일석삼조죠. 자, 번호 삼수를 찾았어. 근데 내가 사는 곳에 명당집이 있어. 그죠? 그죠? 자, 명당집이 있어요. 자, 플러스 원, 자, 플러스 투. 그죠? 나에게 자금까지 있어. 자, 플러스, 플러스 쓰리. 운까지 따라줬어. 일 등. 남일이 아니죠. 왜? 제가 말하는 영순위 번호가 일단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주 빼고 칠 주 동안 그 영순위 번호가 한 주 이상은 나왔어요. 두 수가 나오면 한 수 찾아서 반자동 때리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저도 번호 여섯 수 찾아서 줄 세기가 어려워요.
정말 어렵습니다. 찾아서 줄 선다는 게 왜냐고요? 자, 삼 점 오 수 많이 찾으면 사 수, 이 점 오 수가 어디로 쓸지를 모릅니다. 자, 예를 들어 단번대 자 한 수, 단번대 두 수, 십 번대 한 수, 이십 번대 한 수 이렇게 나온다고 하는데 나머지 이 점 오 수나 삼 수가 단번대 다 붙어버려요. 단번대 삼 점 오 수에서 사 수 나온다고 여러분 예상하나요? 아니 그게 십 번대 붙을지 뭐 아무도 모릅니다. 그게 연번으로 붙을지 퐁당으로 붙을지 이월수로 붙, 붙을지 세로로 붙을지 아무도 몰라요. 그러니까 사 등, 오 등은 많이 나오지만은 삼 등 이상은 적게 나오는 겁니다. 더군다나 제일 아주 완전 생또라이를 만났습니다. 그게 순서 들어온다면 그게 바로 삼 호기입니다. 그래서 하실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오시고, 오셨던 분들은 끝수 정리 꼭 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여러분의 무기이고 여러분의 흉기가 될 겁니다. 아주. 여러분의 자신감을 갖다가 남들을 일 년에 한 번 올까 마는가 여러분은 한 매주 매달 최소 한 번 이상은 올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운이 좋으면은 주마다 올 수도 있고 주에 한 두 번 정도. 영순위 번호가 적으냐 많으냐에 따라서 차이가 있습니다. 영순위 번호가 많으면은 최소 한 달에 두 번, 적으면 한 번 정도. 아셨죠? 자, 여기 사중복 보이네요. 자, 세 번째 갑니다. 그래서 오셔서 착실하게, 어, 반자동도 좀 해보시고 수동도 좀 해보시고 하다 보면은 남 일이 아닐 겁니다. 그리고 뭐 삼 등 이상 되신 분들은 혹시 그 당첨되셨으면은 용지 있으면 저한테 한번 보내주셔요. 보-, 보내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일반 시청자들 홍보용으로 사용하려고 합니다. 그렇고, 자, 또 하나 이제 회원님들께서 보셔야 될 게 보다 제가 유월달 자료에 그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 유월달에서 제가 한 달 동안 지켜보는 도 올려드리죠.
그 번호들 꼭 보셔요. 꼭 보시기 바랍니다. 그 번호들이 나왔어요. 저도 저번 주에는 그 번호 쌍수로 보였는데 안 들고 왔답니다. 사십사 번인데 사십사 번 나왔어요. 이십사 번은 내가 고정수 잘 넣어놨죠. 아주. 사십사 번. 그러다가 저기 영순이 번호, 영순이 번호 육 번 하나 나왔죠. 삼십팔이 하나 이월 돼서 나왔죠. 그러니까 한 삼 수 정도 찾으셔서 어떻다? 반자하시기 바랍니다. 반자할 때는 가급적 좀 명당에 있으면 명당집에서 하시고 아니면 좀 사람들이 좀 바쁜 시간에 하시기 바랍니다. 자, 왜 그러냐? 여러분, 여러분 승용차들 자가용들 있으시면 운전하시는 분들 알 거 아니에요. 외제 승용차 뭐 고급, 완전히 고급 그 스포츠카 아닌 이상 여러분 한번 발랐는데 한순간에 이백 나오던가요? 쉽게 말씀드린 건 이해되라고. 여러분 차 스타트 걷는데 그 단 몇 초 만에 이백이 나오냐고 시속. 그런 똑같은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쉽게 얘기해서. 자, 그만큼 명당집 보면 번호가 골고루 잘 돌아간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안 나온 것은 어떻다? 번호가 잘 안 붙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좀 명당집이 있는 곳이 아무래도 좀 더 유리한 점은 있다는 겁니다. 확률상 조금 유리하다고 보는 겁니다. 자, 이거 마지막 용지입니다. 그래서 오실 분들은 지금 어느덧 오월 말입니다. 과감해 주저하지 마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나오니까 자신있게 말씀드렸던 거고 나왔으니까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삼월 달에 그 삼억이었습니다. 그때도 오 주차였습니다. 그때 첫 주차에 영순이 번호가 첫 주는 두 수가 나왔네요. 저희 이번에 몇 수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한 수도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한 수 안 나오고 그 다음 주에 두 수가 나올 수가 있고, 순서대로 얘기했을 때, 순서대로 얘기했을 때, 순서상 삼억이라고 가정했을 때 한 수도 안 나올 수가 있습니다. 첫 주차이지만 이 주차에 가서 두 수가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첫 주차에 한 수가 나올 수 있지, 그것은 저도 모릅니다. 랜덤으로 걸어놨기 때문에 모릅니다. 하지만 그 번호들은 줄기차게 나오더라. 그래서 지나치게 육수 조합보다는 삼수 정도 보셔서 반자 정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래서 조금 더 하고 있답니다. 저도 원래 반자하고 안 친했어요.
온리 수동 육수조합을 원했답니다. 근데 아, 나오니까 이제 할만하죠. 그 번호들이 나오니까. 그래서 일반 시청자분들, 망설이신 분들은 와서 한 달 동안 한번 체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고 나서 괜찮으면 장기로 오십시오. 자, 이상으로 화요일 해뜰날 일 타부터 사 타 용지 화요일 자동 이십 게임이었습니다. 자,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